섞어 팔기, 또 바가지 요금 근절 등을 약속하면서 큰절까지 올렸던 인천 소래포구 상인들이 또다시 꽃게 바꿔치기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얘가 그러면 얘만 지금 1kg 온 거고 얘는 300g인 거죠? 아, 바구니만 한번 따로 달아보면 안 돼요?
그냥 25,000원만 아유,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코트입니다. 여기는 지금 말이죠, 소래포구 전통어시장입니다. 네.
여기 꽃게 바꿔치기 한 곳 아닌가요?
네?
왜 오셨나요?
아, 여기는 이제 그 물치기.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물치기를 배우러 온 게 아니고요. <laughs> 이제 인터넷에서 아무래도 좀 여론이 안 좋았어요, 소래포구 어시장이. 그래서 제가 또 인천 주민 아니겠습니까? 인천에 산 지만 벌써 어언 한 15년 이상 됐는데 소래포구가 진짜 어떤 상황이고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보고 싶어서 직접 이렇게 발로 뛰어서 왔습니다. 가시죠.
근데 만약에, 아주 만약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네네. 네네.
꽃게를 샀는데 다리가 없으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건 씨 가만 안 있죠, 제가.
가시죠.
예예. 바로 가시죠. 자, 그 전설의 소래포구 전통 어시장. 어쩌다가 이름이 전설까지 붙게 됐는지 저는 사실 좀 이런 것들이 좀 안타까워요. 이 어시장의 이런 분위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보면은 예, 뭐 생선구이집도 있고 손님들이 그렇게 뭐 사람들이 많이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그런데 오늘 또 지금 목요일이고 지금 시간이 평일 지금 몇 시죠? 평일 지금 12시 27분. 이제 딱 점심시간입니다. 근데 좀 시장이 앞에 한번 보여주세요. 좀 약간 한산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예. 원래 제가 다니던 이제 연안부두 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끌벅적하고 많이 계시거든요. 특히나 이제 점심시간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소래포구 시장이 완전 죽었어요. 야, 이 정도로 사람이 없을 줄이야. 정말 많이 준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건. 예. 우리도 지금 뭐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뭐 횟감 이런 것도 있고. 요게 광어죠?
네.
요건 얼마예요?
2만 원만 저렇게 큰 거.
바구니 무게는 얼마예요?
300.
얘가 그러면 얘만 지금 1kg 온 거고 얘는 300g인 거죠?
예.
바구니만 한번 따로 달아보면 안 돼요?
아유, 사장님, 이 바구니는
아니, 요즘 하도 말이 많아가지고.
걱정하지 말아요. 자, 예, 그 거짓말은 아직도 그 개인이 다 거짓말이야.
아, 그러네.
요거 그냥 25,000원만 줘요, 그냥. 1kg짜리 이거.
좀만 보고 올게요.
잠깐, 개시야. 그냥 2만 원만 줘야. 개시 손님 놓치면 그냥 그날은 허실한 내가 드린 거 이렇게 큰 거. 이거 2만 원 주면 안 되는 거냐. 2만 원 드릴게 개시하려고. 그냥 드리는 거야, 개시하려고.
그래요? 주세요. 그러면 요거 주세요. 요거 주시고. 예. 아니, 근데 요즘 좀 소래포구 좀 사람 많이 줄었어요? 아니, 전에 보니까 그 핸드폰으로 촬영한다고 핸드폰 깨버린다 그래가지고 그런 걸 보고 <laughs> 저기 했는데.
자, 이제 바깥으로 나왔는데 좀 황당한 일을 겪었어요.
불법인 거 알죠? 소리바닥에서요. 그 핸드폰 깨버려도 3초 만 원 못해요. 불법이야. 요즘은 카메라 찍는 거요.
예, 내가 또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 촬영하고 있다가 누가 또 카메라 깨버려요? <laughs> 하는 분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예. 아, 관리를 다 요즘 하고 있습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위에 번호 보이시잖아요. 여기 있는 이 번호가 있는 상가들은 관리 감독 하에 이렇게 운영을 하신다고 하니까 함부로 할 수가 없다고 뭐 그런 얘기를 지금 해주시네요. 예. 아니, 저기 요즘 소래포구가 약간 인터넷 같은 데서 여론이 좀 안 좋아가지고 직접 유튜브로 촬영해 나왔어요.
예.
예, 뭐 욕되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직접 한번 겪어보고.
그랬어요? 예.
그래, 아이구야, 야, 야, 싱싱하네.
아이고, 이 정도로 싱싱해요.
예, 예, 예.
예.
정말 싱싱하네. 지금 뭐 상인분이시죠?
예, 예.
예, 요즘 뭐 예전에 비해서 좀 소래포구가 약간 좀 안 좋은 여론 때문에 그런 좀 실감하시는지.
아니요, 지금은 뭐 여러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소래포구에 손님이 없냐 그러면 지금 시기는 여름에는 손님이 없어요, 여기는.
네네.
왜냐 그러면 해물을, 해 종류를 여름에는 잘 안 먹잖아요.
아, 지금 자체가 약간 좀 비수기 같은 그런 느낌이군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배가 안 나가요. 배가 금목이라서 배가 안 나가서 8월 20일 지나면 또 손님이 많아요.
아, 금어기군요. 네네.
그거는 이제 막 손님들이 물건이 안 좋아서 뭐 꽃게가 뭐 다리가 떨어져서 안 좋네 뭐 썩었네 그러죠.
네네.
자, 꽃게를 정상적으로 사면 괜찮아요. 보면은 10,000원, 7,000원짜리 사갖고 가면 그 물건이 안 좋아요.
네.
그것 갖고 썩었다니 보통 냉동 25,000원에서 30,000원짜리 사면 최고 A급이에요. 그게.
아, A급을 샀어야 되는데 조금 급을 떨어지는 걸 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다리 같은 게 좀 떨어져 있었거나 그럴 수 있다.
그 떨어진 거. 그렇죠. 떨어지고 물건이 좀 안 좋아. 예, 그렇죠. 그거 사갖고 와서 노트북에다 올리면 말이 안 되지.
아, 노트북이 아니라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인가 노트북인가 모르겠어요.
<laughs> 예, 예.
그거를 올려갖고 소래포구가 뭐 안 좋네, 뭐 웃자네, 바가지 장사네 그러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요즘은 뭐 물치기나 뭐 바가지 가지고 이렇게 뭐 물건 갖다가 저기 안 하죠, 잘.
아유, 지금은 그 옛날 저울 아니고 저울은 전자저울이죠.
네네.
정확하죠. 바구니 피딱 300 빼요. 빼고 정확하냐지.
아.
아유, 그렇게 안 해요.
저 아무래도 좀 일부의 어떤 그런 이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약간 욕을 먹게 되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사장님 바쁘신 거 아니에요? 가시던 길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요, 손님 모시러 왔습니다.
아, 식당에서 오신 거.
아, 식당에서, 아,
아, 식당에서 오셨구나. 예, 예.
근데 저것만 먹나요?
근데 이제 아까 그 바구니 담으실 때 광어랑 다른 거 하나 담아주셨던 것 같은데 그게.
멍게랑 뭐 놀래미인가 뭐.
멍게 놀래면 안 줬어.
예.
이게는 놀래미 드리는데 이건 워낙 커서
어,
아.
멍게 이렇게 잘라 드리려고 있어.
어.
예.
아, 이게 준다는 건 다 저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또 아무래도 좀 또 일부의 이 그런 상인분들 때문에 전체가 욕먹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습니다. 마치 이제 bj 중에 노래하는코트가 사고를 쳤는데 <laughs> 아프리카 TV가 욕을 먹는다든지 약간 그런 거네요.
아프리카 TV 자기가 욕을 먹는다.
예.
참 씁쓸합니다. 예, 맞아요. 여러분들 그 종합어시장이라든지 이런 어시장에 오시면은 일찍 오면 좋아요. 첫 개시 손님으로 등장을 하면은 아무래도 좀 싸게 해주실 수 있다. 요게 지금 3만원에서 2만원으로 떨어졌거든요.
네. 사장님, 매운탕 끓이실 거야?
예.
이거 내가 죽은 거 5,000원 하나 넣어드릴까, 우럭?
그냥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뭐 인터넷 속에서 오고 가는 그런 이야기들 중에서도 어찌됐건 소래포구는 지금 이렇게 또 활기찬 영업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인천 사람이고 뭐 소래포구랑 어떤 유착관계가 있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이 랍스타랑 뭐 이렇게 킹크랩 있는데 지금 사실 뭐 여름철에는 좀 맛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전어. 지금 근데 여름철에 어떻게 전어가 있네?
전어 지금 나오는 시기에 이제.
아, 그래요? 네, 주세요. 그러면. 예.
손질해드려?
네네네. 낙지 같은 거 하나 넣어주면 안 돼요?
낙지가 비싸.
그래도 하나 넣어주면 안 돼요?
15,000원. 두 마리가 낙지가 지금 예.
두 마리에 15,000원이라고요? 이 조그만 게?
1년 중에 최고 비쌀 때 낙지가.
야, 정말. 또 이렇게 시장 오면 또 이런 것도 또 먹는 게 또 하나의 또 재미거든요. 예. 오징어 얼마예요?
오징어 한 마리 13,000원이요.
오징어가 그래 좀 겁나 신선해 보이네. 어? 요거 큰 걸로 하나 주세요. 예, 예.
이거 드시고 가시는 거죠?
네네. 어이구.
오, 뭐 물을 뿜네.
예. 뭐죠, 그 리액션은?
아니, 물 뿜었잖아요.
어이구, 물을 뿜네. 이거 뭡니까? 전어는 이거 1kg에 얼마예요?
15,000원.
예? 아까 우리 전어 얼마에 샀죠?
15,000원이요.
1kg에?
예, 똑같아. 똑같아.
거의 비슷할 거예요.
똑같아. <laughs>
<laughs> 예, 예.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소래포구가 약간 좀 그 인터넷에서 약간 요즘 좀 여론이 좀 안 좋잖아요. 그러고 나서부터 좀 이렇게 발길이 끊긴 것들이 좀 약간 좀 실감이 되시나요? 혹시? 아, 진짜요? 그런 것도 좀 영향이 있다고 좀 생각하시나요?
여름이기도 하고 그것도 영향이 있겠죠?
아, 그래요. 일부 상인분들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전체가 좀 욕먹는 그런 느낌 아닐까요? 예.
안 그런 데도 있는데 안 그런 데는 유튜브에 안 나오니까.
네네.
<laughs>
아, 그런 데를 찍기 위해 제가 지금 나왔어요. 소래포구 직접 겪어보려고 온 거죠. 근데 여름에 원래 이렇게 잘 먹으러 안 오나요? 해산물을?
아무래도.
아, 약간 위험하다는 그런 인식 같은 게 있군요.
기도 하고 지금 일본 뭐 방류한다고 그것도 있고.
아, 여러 가지가 좀 이제 겹친 거네.
순서대로 갖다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수고하세요. 낙지 얼마예요?
두 마리 15,000원이에요? 아, 가격이 진짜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나 봐요. 오징어는 한 마리 얼마인가요? 13,000원. 정확하네요. 소래포구는 뭔가 이렇게 정확한 가격 책정이 돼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절대 오해하실 필요가 없고, 근데 또 일부가 또 괜찮으면 일부가 또 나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인분들의 마음이 다 똑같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네. 아니, 저는 근데 진짜로 약간 여기 올 때 약간 긴장을 좀 했어요. 이게 지금 아무래도 인터넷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상인분들이 다 알고 계시네. 다 알고 계시는데 이제 그래도 촬영 온 거에 대해서 개의치 않아 했어요. 다들 웃으면서 모두가 친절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겠죠.
잘 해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맨 처음에 갔던 3만원짜리를 2만원으로 주신 이 광어 1kg, 요거를 좀 저울에 잴 수 없을까요? 요렇게 재면은 1kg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뼈랑 다른 이제 내장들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혹시 돌대가리이신가요?
네. 아, 네. 돌대가리입니다. 예. 야, 이 오징어가 기가 막히네, 여러분들. 이게 지금 한 마리 13,000원짜리 아닙니까, 여러분들? 야, 나 이게 진짜 이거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속된 말로 존나게 맛있어 보이네요. 야, 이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이거. 요거 하나 싹 들어가가지고 말이죠. 야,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들. 예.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이거 술 없으면 안 되겠다. 술 하나 시키자. 사장님, 켈리 있어요? 켈리 맥주? 예, 한 병만 주십시오. 자, 이번에 또 전어가 또 나왔네요. 어우, 근데 양이 상당합니다. 와, 근데 전어가 너무 많은데, 양이? 이거 좀 징그러운데? 아, 이거 술 없이 못 먹어. 솔직히 여러분들이 봐봐요. 이거를 어떻게 그냥 끼니 때우는 용으로만 먹겠습니까? 야, 오징어가 진짜 맛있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요즘 유튜브에 켈리 광고가 엄청 나오는 거야. 제가 바이럴 당해서 먹어봤어요. 먹어봤는데, 아니, 진짜 맛있더라고. 제가 듣기로는 얘네가 카스를 잡으려고 그래서 나왔다 그래요. 켈리가 나온 이후로 저도 완전 켈리만 먹거든요. 광고 좀 아닙니다. 아니에요.
저기 이 잔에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이건 음료수 잔이고 이게 맥주잔이에요.
맞는데 저는 맥주를 안 먹으니까요. 잔이 차갑잖아요.
드세요. 한잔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죠? 1시에 낮술을 때립니다. 제가 원래 술을 좋아하진 않는데 도저히 얘네들은 술 없이 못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존나 맛있네. 하얀 육수를 또 추가해주고.
이거 요리 이름이 뭔가요?
이거 이제 남은 회 잡탕입니다.
자주 이렇게 드시나 봐요.
저희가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clears throat> 광어도 좀 남기고 전어도 좀 남겼는데요. 오징어는 다 먹었습니다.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좀 많이 남겼는데 남긴 거 그대로 넣어가지고 탕에다가 잡탕처럼 끓여 먹으면은 이게 무슨 미개한 짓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드셔보십시오. 안 드셔보시면 말하지 마시고요. 전어도 이거 탕으로 먹잖아요. 무슨 맛 나는 줄 아세요? 약간 조기탕 느낌 나요. 진짜 맛있어요. 남은 회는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매운탕에 쳐 넣으세요. 아니, 집어 넣으세요. 알겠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뼈가 이렇게 한번 다 우러났기 때문에 이런 작업들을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귀찮을 수 있겠지만 고진감래라 그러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렇게 하면은 정말 그 매운탕 골수 끝까지 막 꼬라 먹을 수 있거든요. 국물이 미쳤을 겁니다, 아마. 국물이 아마 말도 안 되는 국물이 나올 거예요. 자, 이제 뼈는 이렇게 다 건져냈고요. 여기 지금 이제 전어를 이렇게 팍팍 으깨줘요. 살짝 맛을 좀 볼게요. 싹 떠가지고 이대로. 요즘 저 <laughs> 방송이 많이 좀 뜸해져가지고 좀 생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좀 원성이 자자해요. 네, 딱 말씀드릴게요. 생방송만으로 뽑아내는 그 소스만으로는 뭔가 유튜브가 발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해보고 싶은 것들 좀 해보려고요. 네, 제가 이제 나이가 37인데 뭐 언제까지 유튜브 하겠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와, 미쳤다. 와.
배가 시기처럼 보이.
아, 배 찍지 말라니까.
아니, 찍고 싶어도 찍힌다니까요.
이렇게 찍어 그러면 여기만 나오게 배 가지고 사람들이 존나 놀린단 말이야.
어쩔 수 없죠, 형 혼자인데.
아까 배를 안 나오게 하면 되잖아. 그럼 변명에 댓글로 이런다. 살을 빼면 되잖아. 이럴까.
근데 맞는 말이긴 해요.
그만해 이 새끼야. 건방진 새끼. 아무튼 뭐 드리던 말씀 마저 드리자면 <clears throat> 요즘 방송이 좀 뜸해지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아쉬운 부분도 좀 있으시겠고 그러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제가 또 제 편집자가 이 정도 조회수에 무슨 편집자가 3명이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편집자들도 또 월급을 받고 있고 또 저도 편집자들 월급도 주고 또 딸린 식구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잘 먹고 잘 살려면 뭐든지 열심히 해서 이렇게 소스를 좀 만들어내야 돼요. 예. 그래야 우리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예.
개새끼. 아무튼 뭐 인천에 하면 이제 어시장이 두 개 있는데 연안부두 소래포구 이렇게 있는데 오늘 느낀 총평은 그거예요. 일부가 전체를 흐린다. 근데 또 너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어떻게 그게 일부냐. 일부가 모여서 그런 이미지가 만들어진 거다. 빅데이터에 의해서. 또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저로서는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어쨌건 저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따를게요. 소래포구는 쓰레기입니다. 장난이고요. 와, 훌륭하다, 훌륭해. 아,
근데 언제까지 드세요?
왜요?
지금 2시간 지났어요.
와, 와, 이거 우러난 거 보세요. 이거 미쳤습니다, 진짜. 아, 와, 국물 한번 먹어봐. 진짜 제발 부탁할게. 와, 진짜 미쳤지. 저는 이거 정말 텀블러에 넣어가지고 싶네요. 겨울에 홀짝홀짝 마시면서. 와, 미쳤다 진짜. 우리 또 뭐 해보고 싶은 컨텐츠 있나?
신안 놀러 가기요.
<laughs> 그 천사의 섬 신안 말하는 거야?
맞습니다.
거긴 왜?
거기 가서 약간 소금을 캐는 거를 체험을 좀 해보고 싶네요.
응. 염전 체험?
예.
안 가. 거기 가서 뭐해. 조회수 5,000개 찍으면 갈게요.
가기 싫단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이 영상을 널리 널리 퍼뜨려서 저분을 신안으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신안 가서 인터뷰 한번 싹 다 해보고 하는 거죠. 아니 뭐 안 될 게 뭐 있습니까? 대한민국 땅인데 안 그래요? 아우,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얼마 나왔냐면은
소주 하나 드셔서 23,000원이요.
와, 여러분 23,000원 밖에 안 나왔어 진짜.
총 든 게 그러면 71,000원이에요.
그렇지, 둘이서 이렇게 배부르게 먹었는데 71,000원으로 소래포구에서 야무지게 회 3종 세트에다가 매운탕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어요.
예.
뭐 광고하는 건 아니고 저는 뭐든지 이건 좀 소신발언인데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무슨 반골 기질이 있어가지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는데 좋다 이렇게 외치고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경험해보고 겪지 않는 이상은 또 글쎄요. 근데 또 이렇게 댓글이 달릴 것 같아요. 네가 카메라 들고 설치고 인터뷰하고 다니는 거 너무 티내고 그러니까 그래서 너한테 잘해주는 거지, 조금 얼빵해 보이는 사람이 있거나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렇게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모르는 거죠. 어찌됐건 뭐 제가 느껴본 결과로는 일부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만은 이런 빅데이터를 무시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인터넷에서 소래포구 하면 정말 고개를 절레절레하고 그렇게 그렇게 가지 말라 그랬더니 굳이 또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상인들 그렇게 해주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이제 아무래도 소래포구 상인분들께서 풀어나가야 될 숙제가 아닌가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루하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오늘의 결론, 소래포구는 맛있다.
끝.